안녕하세요 여러분, 거빠예요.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서 얘기하려니까 엄청 어색하네요. <laughs> 원래 제가 그동안 브이로그나 여행 가면은 핸드폰을 가지고 촬영을 훨씬 더 많이 하게 됐어요. 왜냐면 카메라를 편의성을 고려하지 못하고 구입을 하는 바람에, 그래서 부득이하게 돈 들여가지고 카메라를 사서 핸드폰으로 찍는 아주 멋진 브이로그가 됐죠. 어쨌든 오늘은 동생이랑 예쁜 카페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소소하게 쇼핑도 하려고 합니다. 잠깐만, 근데 내 얼굴이 너무 너무 왜 가까이 있나 했더니 줌 렌즈를 너무 당겨놨어. 그쵸? <laughs> 엄청 부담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막 지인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 관리 어떻게? 라고 하는데 관리를 안 해요. 여기 있던 레이스는 어디로 갔는지 떨어지고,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약속을 해놔야 제가 더 청소를 하겠죠. 오늘은 여러분들께 외출하기 전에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이 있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나가려고 합니다. 어떤 건지 감이 오시나요? 선물용으로 담을 수 있는 종이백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정품 인증서까지 이런 케이스에 짠! 이런 핀 조명 같은 게 달려있는 팔찌 케이스는 제가 솔직히 처음 봤거든요. 물론 제가 이런 고가 제품을 구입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진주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달려있는 투박한 느낌의 팔찌를 생각을 했어요. 저와 지금 제가 입은 것 같은 이런 심플한 느낌의 포인트만 줄 수 있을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은 디자인이어서 예쁘게 차고 다닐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 진주가 발생시키는 원적외선인 세포를 굉장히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몸속에 이런 나쁜 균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뇌파를 또 내뿜는다고 합니다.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을 막 하루 만에 차고 다니면서 와, 막 내 몸에 갑자기 건강해진 것 같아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오늘 이 이쁜 팔찌 여러분들께 함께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아니 근데 제가 이거를 찍으면서 생각을 한 건데 언박싱 할 때 있잖아요. 역시 여러분들께 그냥 포장지까지도 완전 같이 뜯어볼 걸 그랬어요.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딱 봤는데 우와 막 이러면서 겁나 환호성 지르고 막 그랬는데, 그렇다고 난 이거 이미 봤고 이미 다 놀랬는데 카메라 켰다고 지금 막 와 이럴 수 없잖아요. 아무리 <laughs> 조금의 설정을 준다고 하지만 그건 아니지. 이런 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때 언박싱 할 때는 제대로 정말 택배 박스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봐야 되겠어요. 요거는 자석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낄 때도 되게 편안할 것 같아요. 요런 디자인은 심플한 디자인 느낌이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이게 이 부분이 이렇게 팔찌 착용하는 부분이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자석이어서 쉽게 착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뺄 땐 어떻게 빼? 이렇게 강하면 뺄 때 힘든 거 아닌가? 뺄 때 그냥 이렇게 빼? 이걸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핫! 그냥 힘으로 빼는 건가 봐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한 줄? 한 줄만 없었으면은 제가 차기 딱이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치마를 입었거든요. 귀엽죠? 옷이 마음에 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니라. <laughs> 어쨌든 이렇게 치마 입고 이렇게 예쁜 팔찌까지 하고 나가볼게요. 일단 빨리 나가야 되겠다. 동생한테 추천받은 카페가 있었어요. 어디 갔지? 치즈케이크인데 여러분 요즘에 부평에 평리단길이 굉장히 hot place입니다. 요즘 부평에 예쁜 카페들이 많이 생겨서 지금 찾아본 것 중에 저의 마음을 훔친 치즈케이크 있었어요. 대박이죠? 대박이죠, 진짜. 치즈케이크인데 그냥 치즈 맛이 나서 치즈로 만들어진 치즈케이크 아니라 진짜 치즈 모양인 거예요. 저 이런 거 약간 환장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거 보여드리려고 오늘 여기 가보려고 해요. 여기 간다고 몇 날 며칠 동생한테 가자고 쫄랐거든요. 오늘 저녁은 뭘 먹을지 사실 모르겠어요. 원래 닭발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얼마 전에 그 닭발 관련해가지고 조금 부정적인 게 터졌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그 이후에 닭발을 먹기는 했어요. 정말 큰 고민이군. 이제 그만 얘기하고 나가볼게요. 안녕. 나 진짜 오렌지 인간 같다. 눈, 코, 입 달린 오렌지 캐릭터를 혹시 아시나요? <laughs> 진짜 여기 없을 것 같이 생겼어.
그치? 골목 딱 돌면 바로 있지.
이거예요, 이거. 톰과 제리. 한 번만 인사해 줄래? 아, 너무 귀엽잖아. 아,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귀엽잖아.
응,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야.
넌 너무 귀엽다.
응, 너무
<laughs> 올라왔어, 올라왔어. 귀여워. 호기심, 호기심.
얘는 스피츠인가? 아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너무너무 귀엽잖아.
치즈 등장.
아,
<laughs> 또 놀자고.
아, 놀자고. 어머나, 어머나 신이 났어. 걔가 신이 나버렸네. 세상에 어떡하나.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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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멍멍.
너무 귀여워. 이거 어떡해?
멍멍 놀자고.
놀자고.
<laughs>
안 돼. 안 돼. 나는 아니야. 아니야. 나 근데 치즈케이크 먹고 싶은데.
그럼 난 이걸 좀, 아니 이거는 내 거잖아.
이거는
아니 친구? 친구 이거는 안 돼.
어, 그거 휴지인데?
이거는 먹는 게 아니야. 이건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이건 먹는 게 아니야. 주세요.
어떡해.
아 해봐. 이건 먹는 게 아니라니까. 찢어져. 아니 무슨 개가 휴지를 먹어. 자는 척하지 마. 자는 척해.
<laughs> 자는 척해.
<laughs> 자는 척하잖아.
자는 척한다고.
일어나, 너 일어난 거다. 이건 그냥 자는 척해. 자는 척하잖아. 안돼 안돼. 아, 너무 예쁘잖아. 이거 한 입 먹어주세요.
저 첫 입을 제가 한번.
네. 근데 생각보다 막 치즈 맛이 강한 건 아닌데 근데 달달해서 좋은 것 같아.
끝에. 어, 맞아.
맛있어. 빵도 나?
먹다 보면.
이 친구가 엄청 적극적이에요. 내 거잖아. 내 거잖아.
<laughs> 어떡해.
아니 이건 내가 쓰는 거라서 그래. 널 줄 수가 없어. 아니 이거는 근데 다른 거 줄게. 다른 거. 다른 거 먹자.
자는 척도.
어떡하지? 네, 앞쪽에 있는 벨 한번 눌러주세요. 네. 우리 이거.
거꾸로라서 안 보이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옥면도 맛있는데.
음료?
옥면.
옥면? 나 안 먹어.
칭따오. 칭따오 하나.
걔 저거 붕가붕가 할 때 나 너무 놀랬다.
어?
붕가붕가 할 때 너무 놀랬다.
근데 너무 막 이게 내가 알기로는 너무 좋을 때도 그런데 그런 성욕 때문이 아니라 너무 좋아가지고 그럴 때도 있대.
아, 너무 좋아서?
몰라, 나 정확하진 않은데. 그래가지고 아 그런가 보다 했지. 놀라긴 했지만. 근데 애가 좋아서 그러는 거를 뭐.
나 언니 진짜 강아지들한테 인기녀야.
어?
<laughs> 강아지들한테 인기녀야.
나 진짜 인기녀.
<laughs>
개들한테 인기녀. 사람한테 인기가 없는데.
나한테 안 오던데. 오랜만에 칭따오에 내 진짜 심장이.
나 맥주 진짜 오랜만이야.
응, 나도. 한테 화장품 구경하고 어차피 다 굽고 언니한테 줄 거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구워 놓을게.
네. 빨리 익어라. 투명해.
와, 맛있겠다면.
맛있어. 독이 들었을지 모르니까 기미상궁으로 내가 먹어.
실례하겠습니다. 다 드신 꼬치는 옆에 화분통 앞에 놔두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어때? <laughs> 미안. 근데 빈속에 먹어서 또 기분이 금방 좋아졌어. 가운데 거 빼도 될 것 같아. 예? 짠.
뭐야, 뭐야. 내 마음 설레.
이거 같이 싸먹으려고 그랬는데 힘들구나.